오, 저 바다, 이야, 전망도 좋네. 이제 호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실 이 집은 좌동 신도시에 위치한 베르나움이라는 오피스텔의 투룸입니다. 입구를 들어오면 좌측편에 신발장이 이만큼 신발장이 있고, 얘는 냉장고입니다. 위에가 냉장, 밑에가 냉동. 그리고 오른쪽에는 전신거울이 들어가 있어요. 신을 벗고 들어가게 되면 욕실이 있고, 정면에 거실, 그 앞에 주방, 여기가 방, 그리고 여기는 테라스입니다. 일전에 올린 베르나움 원룸과 마찬가지로 베르나움 욕실은 정면에 바닥과 수평이 맞춰져 있는 세면대, 좌측이 변기, 오른쪽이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샤워 부스와 변기는 높낮이가 달라서 물 청소하기도 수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로 진입해서 가장 먼저 있는 방. 자, 방을 들어가면 수납장이 제법 있죠. 보통 투룸형 오피스텔에 있는 수납 공간보다는 훨씬 더 많은 다양한 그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방 공간도 넓어서 충분히 퀸 사이즈 침대를 넣고 저기 수납장 문은 다 열 수 있을 정도의 너비가 나옵니다. 저기 끝에는 또 화장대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따 나가보겠지만 여기는 이 호실만이 가지고 있는 테라스입니다. 비 오는 날 방 창문도 열어둘 수가 있고, 테라스가 앞에까지 쭉 나와 있다 보니까 세대 간섭도 극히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필요 없는 짐 혹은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는 요거 테라스를 이용하면 꽤 좋은 공간 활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거실로 들어가면 바로 옆에 주방이 먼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로 된 하부장, 그리고 단조로우면서 수납 공간이 가득한 상부장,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심플하죠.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 이 부분 하부장 반대쪽 부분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수납은 굉장히 잘 돼 있다라는 것을 곳곳을 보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도 그리 좁지가 않아요. 충분히 3인용 이상의 소파와 40인치 이상의 TV를 놔도 그렇게 눈이 힘들지 않을 정도의 크기가 나옵니다. 에어컨은 거실에만 천정형으로 설치되어 있고, 남서향에 층수까지 높아서 눈으로 보는 것처럼 당겨보면 바다 조망도 적절히 나옵니다. 조망도 괜찮죠. 오피스텔 조망치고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래에 오산공원까지 보이는 조망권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 저 공간. 사실 문 색깔이 어디 뭐 비상구 내려가는 그런 문 색깔이라서 좀 그렇지, 요것만 좀 잘 꾸미놓으면 이 공간 더없이 더 소중한 완소 공간인데. 자, 이렇게 나가면 꽤 넓습니다. 거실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잡다한 짐이라든지 이런 걸 넣을 수가 있고, 이게 탑층이다 보니까 천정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올 때는 사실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맑은 날에는 꽤 괜찮은 공간으로 쓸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내려다보는 조망은 아무래도 창이 없다 보니까 개방감도 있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아, 탁 트였다는 느낌이 확 받네요. 좋아 보입니다. 자, 지금 보신 이 집은 지하철 장산역 11번 출구에서 5분 정도 올라오면 있는 베르나움이라는 오피스텔에 방 하나, 거실 하나, 테라스 하나가 있는 타입입니다.